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아까 전에 그 꾸민 수봉이 여기 있어요. 이렇게 있거든요. 있긴 있는데 오늘은 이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수제 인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거는 출처는 있는데 누구님 건지 까먹었어요. 아까 전 동영상에 나와 있을걸요? 아마도. 그러면 이제 한번 수제 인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 소개하자면 딱풀, 가위, 여러가지 그림, 크래프티지 건축지. 이 건축지 꼭 아니어도 되고요. 그냥 넓적한 게 좋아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그림은 다 빼고 하고, 오늘 꼭 필요한 준비물은 이거랑 이거거든요. 이게 있어야지만 할 수가 있는 거고, 오늘 근데 이거가 너무 이상해서 좀 똥손인데 그래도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일단은 오늘은 마감용 인스를 만들 거예요. 마감할 때는 제가 마감용 인스 만들 거 따로 정해놨거든요. 정해놓은 거는 바로 이 4장의 카드입니다. 네, 실수로 정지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나는 이 동그라미도 있고 이것도 있고 네모 두 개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할 마감용 인스는 바로 동그라미입니다. 일단은 이거를 잘라주세요. 자르고 버리면 됩니다.